내가 살게 이렇게 해서.
진짜 큰일 나요. 여자들 진짜 취해가지고 야 조금 쉬었다 가자.
네가 술만 먹으면 하던 거.
되게 야한 새끼네.
스킨십까지 오케이.
기대는 건 무조건이야.
있는데 손이 허벅지 안에 이렇게 안쪽으로 다리가 이렇게.
안 해? 그러면 그날 이제 뭐 성사되는 거지. 화장실 앞에서 그렇게 일이 많이 일어나. 화장실 안 가죠?
아니, 근데 가은아, 언제부터 옷 신경 쓸 거야?
네. 저 콩콩 싸매기로 예, 약속했잖아요 그때.
누구랑 약속했니?
카메라와 함께.
일단 어깨가 하나 노출됐네요.
이렇게 신경 쓰시는데.
어제 지그재그에서 이 옷 봤는데 구매 전혀 안 했어요.
제가 그래서 여기 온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브랜디에서 샀어요.
샀어요? 브랜디가 좀 빨라.
일단 방송 보시는 그 저희 팬분들에게 조금 죄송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목소리가 좋은 편인데 아, 오늘 목소리 상태가 좋지 못해서 또 달콤한 제 목소리를 기대하셨던 분들에게는
아무도 신경 안 썼는데. <laughs>
아니 또 걱정하실까 봐. 저는 괜찮습니다.
조금 자기 위주로 계속 돌아가는 게 아닌가.
아, 그래서 오늘 준비했어요. 큰 소리로 얘기할 파트 파트 부분 부분들에게는 이런 거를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다들?
저는 하와이 갔다 왔어요.
선물.
헉, 없어요? 근데 하다못해 화하면은 망고 말린 거라도 있지 않나?
초콜릿 하나라도 그거.
제가 건강이 맞잖아요.
저는 일본 가면 친구들한테 사케 사다 달라 그래요.
사케?
어? 술 좋아하는구나.
어, 갑자기 사케 얘기하니까 너 옛날에 여자 이렇게 좀 꼬시려고 했을 때 이자카야 가서 사케 좀 시키고 그러지 않았냐?
내가 살게 이렇게 해서.
아, 오, 진짜 요즘에 진짜 큰일 나.
술 내가 살게?
진짜 큰일 나요. 여자들 진짜.
아, 저런 농담하면 큰일 난다고?
어, 진짜 싫어해. 뭐 이러면 솔직히 가가지고 아 내가 사케 사케. <gasps> 이때 이제 여자들 정 확 떨어지고.
너 네가 싫어하는 거 나 상관없는데?
어, 저도 상관없어요.
오늘 그래서 자연스럽게 얘기가 잘 흘렀다. 지금 사케 얘기가 나왔는데 오늘은 좀 요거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아, 이거야, 이거.
이거 어떻게 구했어요?
아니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난리야?
아, 이거 못 사요.
우리 제작사 대표가 이걸 준비했어요. 와. 어.
아이고, 아이고.
이거 너 가져가.
다시.
아, 저 이거 뭐야? 이걸로 플러팅 가능.
이걸로?
이게 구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어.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집 앞에 뭐 있다 이런 식으로 연락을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 집에 이거 있다.
그거랑 똑같은 거네. 고양이 보러 갈래?
어, 어, 살짝 고양이 맞네.
아사히 보러 갈래? 이거. 아니 왜, 왜 이럴까? 왜 이렇게 민감할까? 유행에.
에스엔에스.
그러니까 남이 하면 내가 해야 돼. 제가 있으면 내가 해야 돼. 꼭.
저는 아닌데요?
저도 아니에요.
난 뭐 다른 거 해야지가 아니라
교수님인 줄 알았어. 약간.
아니 왜 우리 술 얘기하기로 했는데 갑자기
난 이런 거 절대 용납 못해.
저런데 결혼을 어떻게 했지?
옛날엔 먹혔나 보죠. <laughs>
잘생겼잖아요.
엑스엑스.
이게 술이 이성관계가 더 좋아지는 데 있어서 무조건적으로 도움이 되나?
아, 나는, 난 무조건이야.
저는 구십팔 퍼센트.
난 무조건이야. 난 없던 감정도 생긴다고 생각해.
아, 술 때문에?
아, 술은 근데 위험하긴 해.
술 먹기 전에는 되게 딱딱하고 막 편안하게 얘기를 못 하다가 술이 들어가면 약간 이성의 끈이 놔지잖아. 그렇기 때문에 속의 얘기도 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분위기가 흘러가다 보면 없던 감정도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해.
그거는 맞아.
이성적인 판단이 사라지니까.
아니, 없던 감정이 생긴다고? 어, 나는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면 술 안만 먹어도 끝까지 마음에 안 들던데. 어.
그럼 오엑스로 술 마시고 전혀 감정이 없던 사람이랑 술 마시고 사귄 적 있다. 당일에 사귄 적 있다.
아, 당일에?
스킨십으로 간 적 있...
스킨십까지 어, 오케이. 어, 어.
야, 너는 옷 들고 시작해. 내가 다 아니까. 너 그리고 편집해달라고 하지 마. 자, 하나, 둘, 셋.
있지? 다?
나만 없어?
이거 안 먹어본 거 아니야?
말했잖아. 난 사귀지 않으면 안 한다고.
뭘 안 한다고요?
스킨십을. 아, 너 뭔가를 유도를. <laughs> 다시 물어봐.
뭘 안 한다고요?
네가 술만 먹으면 하던 거.
되게 야한 새끼네.
저는 사귀고 기억 못한 적도 있어요. 그 사람은 내가 사귀는 줄 알고 있고 나는 그게 기억이 안 나니까 모르는 거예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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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서 존댓말 했어요, 다음날.
들어봤어.
이렇게 존댓말 쓰니까 지금 너 이거 기억 안 나요?
그거 어떻게 했어?
잘 안 나는데 그럼 이거는? 잘 기억 안 나는데? 이랬는데 제가 사귄다고 달력에다가 이렇게 뭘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아, 맞긴 맞구나. 근데 기억이 안 나서 아, 무효는 안 했고 다시 만나서 얘기를 좀 해보자 그랬죠.
취소? 무효? 그래서 어떻게 했어?
만나서 얘기했는데 괜찮아서 결국에는 사귀기는 했는데 그래서 그 남자가 저한테 너는 다른 데 가서 술 먹지 말라 그랬어요.
나 여기서 질문 하나 하고 싶습니다. 술을 잘 먹는 사람과 술을 한 잔도 못 마시는 사람, 둘 중에 어떤 사람을 더 선호하세요? 극단적으로 술을 정말 맨날 먹는 사람과 술을 전혀 입에도 대지 않는 사람.
그러니까 맥 전혀 안 먹는 사람이 낫죠.
아, 정말?
저도요.
정말?
저는 술을 별로 안, 잘 안 마셔요.
아, 정말?
그러니까 술자리를 칠 일 내내 가는 사람은 싫어.
근데 내가 듣기로 요거 한 캔도 매일 마시면 알코올 중독이래. 어쨌든 술을 마시면 기분이 좋아지는 거를 너무 익숙해지다 보면 어 그것도 어떻게 보면 알코올 중독이라고 그러더라고.
차라리 하루에 퍼 마시는 게 낫대.
술을 전혀 안 먹는 라이프는 모르겠어, 나는. 좀 너무 재미없을 것 같아. 이제 결혼해서 보니까 부부가 서로 저녁에 와인 한 잔, 맥주 한 잔 이게 행복이더라고. 삶에서 엄청 그리고 많은 대화를 해. 애기들 재워놓고 그 한 잔 마시는 사이에 뭐 그러고 그런 거에. 근데 그게 없다. 뭔가 좀 되게 심심할 것 같은 생각이.
저는 그런 적은 있거든요. 상대방이 술을 좋아하는데 저는 안 마셔요. 그래서 뭐 밥 먹거나 티비 보면서 뭐 먹고 이럴 때도 그쪽은 먹고 난 안 먹고 나는 뭐 콜라나 이런 거 마시고 이렇게 그냥 할 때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너, 나 마시니까 너도 좀 마셔줬으면 좋겠어. 이거는 난
연애할 때는 같이 이렇게 좀 약간 올라가야 어 뭐 뭐 또 좋은 어 환상의 나라 <laughs> 나라
쉽게 얘기해.
아니 근데 키스를 왜 말을 못하는 거야?
왜, 왜 그걸 왜 못해?
왜 그러세요?
누구 잡혀가는 거야 뭐야?
이미지 관리하는 거야.
이미지 관리를 왜 하는 거야? 이렇게 관리하면 아무도 안 꼬여요 여자.
너무 시원하다, 속이.
너무 시원하지?
어, 내가 맨날 얘기하거든.
아니 그럼 나 갑자기 궁금한 거. 술자리에서 일부러 취한 척을 한 적이 있다.
취한 척 and flirting, flirting까지.
플러팅 뭔지 모르는 거 아니죠?
네가 나한테 지금 하는 거.
하나, 둘, 셋.
이건 무조건이지.
아, 왜 이래? 아, 이미지 관리 그만하라고요.
여자들이 주로 하는 방식이고 남자는 안 취한 척을 하지.
취해가지고 야 조금 쉬었다 가자 뭐 이럴, 이러는 게 남자들의 그거 아니에요? 여자는 좀 한, 아닌 척, 인 척, 아닌 척, 인 척, 아닌 척, 인 척, 아닌 척, 인 척. 여우같이. 아, 머리 아파 약간 뭐 이런 느낌이지.
전 취한 척은 한 적 없는데 flirting을 해봤고 취한 척 하는 사람을 본 적이 있어요. 별로 안 취했는데 여기 옆에 있는 남자한테 이렇게 기대했어요.
그 기대는 건 무조건이야.
있는데 손이 허벅지 안에 이렇게 안쪽으로 다리 이렇게.
안 해? 남자가 그걸 거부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날 이제 뭐 성사되는 거지. 이렇게 손이 뭐 이렇게 들어왔다 했는데 남자가 안 피한다. 이러면 아, 얘도 나한테 마음이 있구나. 음. 이거를 깨닫는 그런 거.
맞아. 이게 꼭 자러 가자가 아니라 진짜 어 얘가 나한테 마음이 있나 없나 좀 테스트를 해보는 걸 수 있다.
그치 그치. 맞지 맞지. 잘 안 해.
제 연애 안 쉬었잖아요. <laughs>
술 먹을 때 남자한테 백 퍼센트 먹히는 나만의 플러팅 기술.
너무 다 알려주는 거야 이거.
모른 척하면서 나도 관, 나도 마음이 있으면은 어, 더, 더 자신감.
그치 그치. 맞아. 아, 얘기해 얘기해. <laughs> 다 공개해.
자주 쓰는 애용하는 플러팅 기술?
처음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일단 술자리에 가면은 다 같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 술이 약한 걸 이미 한번 깔면 깔고 그러면 이제 얼굴이 조금 빨개져요. 그래서 사람들 다 취한 줄 아는데 근데 사실은 여자는 있잖아요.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다? 안 취해요.
진짜로?
어.
전 취하던데요?
저는 취하지 않고 이게 이제 얼굴에서 드러나니까 어쨌든 취해 보여가지고 조금만 연기해도 자리의 선정이 중요해요. 뭐 자리를 바꾼다던가 뭐 이렇게 해서 건너편 살짝 옆에 앉아서 계속 이제 눈 마주치는 거 있어요. 눈 마주치고 웃고 이 사람 말할 때마다 웃어줘야 돼. 아 진짜? 이러면서 이렇게 크게 웃어줘야지. 그래야 이 사람이 날 보지. 짠할 때 뭐 이렇게 하다가 뭐 짠이 이 사람이 안 됐다. 그러면 조금 기다렸다 이 사람 또 정, 돌아오면 같이 또 짠하고 안주 같은 거 이렇게 좀 앞으로 밀어주고.
어, 안주 챙겨주는 거.
어, 좀 있지.
해물떡볶이 덜어주고.
어! 이런 거 되게 남자들이 좋아해.
아니면 이거 사람들한테 이렇게 챙겨주고 이 남자한테 챙겨주면서 눈 한번 마주치고 웃어주고.
어! 너무 잘하자!
다 그냥 이렇게 챙겨주고 먹으라고 이렇게
방금 봤어요? 웃어줄 때 약간 어깨를 살짝 올렸어.
이렇게 웃어줘요.
남자도 느끼지. 근데 나는 그런 적 있었어. 계속 몇, 어? 그런 건가? 근데 여자가 오더라고. 그래서 약간 준비하고 이렇게 있었는데 왜 자꾸 쳐다보세요?
그러니까 일 차에서는 이렇게 막 이렇게 관심을 이제 서로 이렇게 눈도 마주치고 막 하고 이 차 가서는 어떻게든 옆자리를 사수해야 돼.
옆자리가 중요한 게 거기 시끄럽잖아, 노래 부르고. 귓속말을 계속 하게 되거든.
취한 느낌이 이제 좀 올라올 때잖아, 이 차는. 그리고 누가 봐도 취해도 사람들이 이상하게 여기지 않아. 일 차부터 막 취하는 사람 별로 없고 이 차 갔을 때는 이미 좀 술도 들어갔고 해서 이 사람 취했구나, 어, 쟤 취했구나, 쟤 취했구나 다 생각하니까 이제 취한 척을 마음껏 할 수 있어. 그러면 살짝 이제 머리가 아프, 막 아픔 이렇게 막 조금 기대고 너무 막 이렇게 옆으로 막 이쁘게 기대지 말고 그냥 살짝 아, 머리 아파서 기대면은 남자애가 안 피하고 약간 가만히 있다. 이러면 약간 어, 얘 있나? 좀 괜찮나? 이렇게 웃으면서 이렇게 쳐야 돼. 아 진짜 약간 그런 이런 거 쳐야 돼.
오히려 스킨십을 잘 안 해요. 왜냐면 이렇게 스킨십하면 남자들이 당연히 자기 좋아한다고 생각하고
어, 그렇지. 좋아하니까 flirting을 하는 거잖아.
좀 이렇게 애매하게 만들고 싶어요, 저는.
잡아놓은 물고기가 되기 싫은 거잖아. 근데 결혼해서도 그래, 여자들은. 내가 그렇게 대접받는 거 싫지, 당연히.
애매하게 해야 그 남자가 더 저한테 노력하잖아.
뭐가 있어, 그럼? 애매하게 하는 게 뭐가 있어? 웃어주다가 안 웃어줘? 막 하하하.
아니야.
아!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 그러면 이제 적극적으로 들이대잖아. 근데 여자들은 왜 밀당을 하는 거야?
저 밀당 안 해요.
일단 아는 사람 별로 없어요.
밀당을 안 하는데 술자리에서는 눈을 마주치고 있어요. 그리고 막 스킨십은 절대 안 해요. 스킨십 절대 안 하고.
근데 술자리에서 눈을 마주치는 게 둘이 있든 여러 명이 있든 똑같다.
아, 근데 슬쩍슬쩍 봐야죠. 그럼. 다 같이 놀다가 한 포인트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이렇게 한 번씩
그럼 그럼.
그래.
웃고 전 따라 나가요. 그러니까 담배 피러 가면 담배 피는데 같이 가고, 안
안 피는데도
이거 커, 이거 커.
피는데 가서 수다 떨고, 화장실 가면 화장실이 거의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붙어 있잖아요.
이거 커지.
그러면 저도 화장실 가는 척하고 갔다가 나올 때쯤 만나서 같이 걸어오고.
우와!
화장실 앞에서 그렇게 일이 많이 일어나. 화장실 안 가죠?
중간에 아이스크림 하나 먹으러 편의점 둘이 딱 이렇게 나.
그쵸? 근데 그거 너무 오래된 플러팅 방.
너무.
너무 뻔하고 올드해요.
여명 팔공팔.
요즘은 젤리로 나와요.